안녕하세요 첼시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첼시 대 리버풀, 리버풀 대 첼시의 삼십칠 라운드 프리미어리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썸네일을 보시고 뭐 리버풀의 우승을 챙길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쨌건 상대의 우승, guard of honor처럼 상대의 우승을 존중하고 인정하고, 리버풀이 올 시즌 보여준 폼은 굉장히 존중받아 마땅할 만큼 오늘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우승팀이 얼마나 경기력이 좋은지 오늘도 보여줬기 때문에 리버풀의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일단 선발 라인업입니다. 선발 라인업입니다. 이번에는 카바에로 대신 케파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쓰리백 전술을 들고 나왔는데 아스필리쿠에타, 주마, 루디거 그대로 변화가 없습니다. 풀백 자리에는 그대로 알론소 제임스가 나왔고 중원에는 조르지뉴, 코바치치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공격입니다. 공격에는 그대로 윌리안, 지루, 마운트가 나왔습니다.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은 바클리가 계속해서 선발에서 제외되고 있고 오늘 경기에서는 교체 명단에도 없는 것을 보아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풀리식 같은 경우에는 휴식을 취한 후 후반전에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전반전은 철학 대 철학이 붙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클롭은 올 시즌 가장 잘 됐던 모습을 보여줬고, 어, 램파드 감독도 쓰리백, 종종 뭐 맨유전이라든가 토트넘전이라든가 이렇게 구사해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갖고 좋은 성적을 낸 적이 있기 때문에 쓰리백을 들고 나왔고, 알론소 그리고 이제 제임스를 바탕으로 적극적인 공격 이런 걸 가져가 줬습니다. 그래서 초반 분위기는 첼시가 좀 잘 잡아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코바치치 뭐 그리고 쓰리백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그랬는데 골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갖고 나왔던 플랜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맨유전에서 입장만 바뀐 거죠. 첼시가 먼저 한 골을 넣으면서 맨유가 좀 조급해졌고, 그럴 때마다 첼시가 좀 많은 골을 넣었는데, 반대로 이제 우리가 리버풀에게 득점을 먹히면서 안 그래도 불안한 수비가 훨씬 불안해졌습니다. 어, 케이타의 슛 그리고 프리킥 골 뭐 계속해서 득점을 먹히고 있었죠. 어, 하지만 가장 많이 나왔던 얘기는 케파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케파가 하나쯤은 막아줬어야 되지 않느냐. 오늘 유효 슈팅을 보시면 유효슛에 비해서 우리가 정말 많이 먹혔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하나 차면 하나 들어간다는 느낌인데, 제가 봤을 때도 케파가 마지막 골, 체임벌린의 골 정도는 막아줬어야 되지 않나 이런 아쉬움은 있습니다. 저는 케파를 뭐라고 하고 싶지도 않고 옹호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음, 케파는 분명 막아줘야 될 찬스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못 막을 수 있지 않느냐, 골키퍼가 꼭 슈퍼 세이브를 해야 골키퍼는 아니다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다면은 오히려 뭐 블랙맨이라든가 커밍이라든가 이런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는 건 나쁘지 않거든요. 굳이 케파만이 그렇게 경기력이 나쁘고 경기력이 좋지 않아도 기회를 받아야 된다, 쉴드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케파가 두 가지 골, 그리고 케이타의 중거리 골하고 아놀트의 이 프리킥 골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 정도는 다섯 골입니다. 무려 다섯 골이나 되기 때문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막아줬어야 되지 않느나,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 대일 찬스, 그리고 저쪽에 슈팅을 가져갈 때 먹히겠구나부터 생각을 한다는 건 정말 잘못된 거거든요. 왜 다음 시즌에 자꾸 오블락 얘기, 오나나 얘기, 이런 얘기, 닉 포프 얘기 왜 자꾸 나오겠습니까? 케파의 선방률은 정말 좋지 않았다라는 거. 케파의 선방률이 증명하고 있고 케파의 경기력이 증명을 하고 있고, 우리 수비가 잘했다는 건 아닙니다. 조르지뉴를 필두로 해서 전부 다 못했기 때문에 아, 뭐라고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리버풀이 잘했다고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못했다는 얘기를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비단 우리의 잘못만은 아닌 게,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퀄리티, 그리고 리버풀이 맘 잡고 나왔을 때 보여줄 수 있는 퀄리티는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리버풀은 압도적인 우승팀이고 어, 홈에서 무패입니다. 어, 첼시에게 이기면서 올 시즌 주 무패로 가져갔는데, 아, 이것만 보셔도 첼시는 번번이 수비의 불안한 모습을 드러냈고, 특히 요번에는 조르지뉴의 수비, 그러니까 최종 수비가 너무 안 되는 느낌? 약간 저지하는 느낌도 없이 조르지뉴가 마킹하는 느낌이 없으니까, 안 그래도 투미들로 중원이 비어있는 느낌인데 조르지뉴의 압박도 없으니까 좀 자연스럽게 치고 나와서 거의 최종 수비까지 와버리거든요. 아니면 케파. 그래갖고 살라가 놓친 것까지 다 넣었으면 한 일곱, 여덟 골까지는 어, 너끈히 먹히지 않았을까라 할 정도로 오늘 수비는 제가 본 것 중에는 제일 최악이었습니다. 하지만 음, 리버풀이 굉장히 잘했다라는 거, 리버풀은 교체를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체임벌린도 골을 넣고 그간 뭐 홈에서 득점이 없었던 피르미노도 골을 넣으면서 아, 리버풀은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는 다 보여주고 기분 좋게 우승을 챙겨갔습니다. 불안한 건 우리였죠. 하지만 프로의 세계에서 요행을 바랄 수 없듯이 우리 경기력이 리버풀을 이길 경기력, 그리고 비길 경기력이 안 되면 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섯 골이나 먹히는, 다섯 골이나, 그러니까 놓친 것까지, 살라가 아쉽게 놓친 것까지 안 치더라도 다섯 골을 먹혔거든요, 우리가. 어, 세 골을 넣으면은 웬만한 팀들은 이깁니다. 어느 경기나 한 경기에 세 골이 나오면 이길 법한데 다섯 골을 먹히는 수비진에게 어, 첼시가 기대할 수 있는 건 크게 없다. 승리를 기대하기엔 너무 욕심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게다가 리버풀을 칭찬하고 싶은 게 완성된 팀의 품격을 너무 유감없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세트피스를 할 때 바이날둠이 돌아 들어갑니다. 이때 제임스가 막으려고 하는 걸 피르미노가 저지해주죠. 확실히 들어가는 선수, 그리고 막아주는 선수, 그러다 보니까 그냥 프리헤더가 됐거든요. 물론 실점을 하진 않았지만, 야, 우리가 세트피스에서 그냥 올린다는 느낌이에요. 그냥 누가 하나 맞아라는 식으로. 근데 이 리버풀은 이것만 봐도 확실히 완성된 팀은 이렇게 무섭구나. 그냥 치고 나오는 거, 살라, 그러니까 우리는 공격이 더 많아도 뒤로 돌리고 뭔가 답답하게 흘러가는데, 리버풀은 살라하고 피르미노 딱 둘이서 왔다 갔다 해도, 마네랑 살라 왔다 갔다 해도 골문까지 와버리거든요.
음, 이런 것만 봐도 뭐 스쿼드의 차이 이런 걸 다 떠나서 어, 완성된 팀과 이제 시작하는 팀의 차이는 이렇게 크구나를 느꼈습니다. 다만 첼시가 삼 대 일 뭐 그냥 지겠구나 싶어서 그냥 여유롭게 봤는데 풀리식하고 타미 오도이가 들어오면서 분위기가 많이 뒤집혀 버립니다. 특히 풀리식은 드리블로 해서 타미에게 내주고 골을 넣고 자신도 득점을 해내면서 어, 이게 할 수 있겠다는 느낌을 확 줬거든요. 사 대 삼이니까 해보겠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결국 마지막에 또 실점을 하면서 아, 오늘 경기는 이대로 끝이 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소기의 목적은 되게 허무하게 사 대 일로 졌더라면은 울브스전, 울버햄튼전까지 그냥 맥 빠지게 가겠구나, 그냥 챔스권을 그냥 놓치겠구나 생각했지만 이렇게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면서 뭐 풀리식이 됐던 바클리가 됐던 오늘 휴식을 가져갔던 윌리안이 됐던 울브스전에서 조금 힘을 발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비겼고 레스터가 토트넘에게 지면서 아, 우리가 비기기만 해도 챔스권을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히려 이제 챔스권에 많이 유리해진 건 첼시라고 생각했는데 이젠 또 많이 불리해진 것도 첼시입니다. 상대의 결과도 봐야 되고 일단 우리가 울브스를 비기든가 이기든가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전의 부담이 이들 팀 못지않게 높아졌다. 물론 이들 팀도 첼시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잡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비긴다, 뭐 비기는 마음으로 나온다 이렇게는 안 하고 두 팀 다 사활을 걸 거고 두 팀 다 되게 좋은 팀들이기 때문에 사활을 걸었을 때 누가 이길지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전은 첼시, 레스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까지 정말 모르게 됐구나, 정말 모르게 됐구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버풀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어, 확실히 우승팀이 각 잡고 나오면 어떤 느낌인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제가 진짜 억울한 건 리버풀이 우승하고 야 어차피 우승했는데 좀 비겨줘 이런 요행을 바래서 그런 요행을 바라고 있었는데 리버풀이 너무 대단해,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줘서 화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질, 물리적으로 이길 수 없는 느낌 아시나요 혹시? 물리적으로 우리가 어떤 교체 카드를 들고 나가든 램파드가 어떤 전술을 들고 나와도 리버풀이 각을 잡고 싸우면 우리가 지겠구나라는 느낌이 들었다는 게 팬 자체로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첼시와 리버풀이 뭐 부상자 다 돌아오고 뭐 그런 가정들 있잖아요. 가정은 의미 없다고는 하지만 뭐 부상자 없고 뭐 전력으로 붙고 중립 경기로 붙었으면 우리가 이겼어 뭐 이런 얘기라도 나올 법하면 야 이길 수 있었던 거 수비진 때문에 졌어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그냥 공수에서 리버풀보다 첼시가 모자른 게 보였습니다. 우리도 풀전력이었고 리버풀도 풀전력이었고 어떤 면에서 제가 동기부여 얘기도 했습니다. 동기부여가 리버풀은 떨어지고 첼시는 올라가 있기 때문에 해볼만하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얘기 뒤집어 보면 첼시는 리버풀이 동기부여가 제대로 되어 있으면 잡기 어렵다는 저의 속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좀 많이 속상했어요. 솔직히 이렇게 보면서 많이 속상했고 첼시 팬으로서 마음이 너무 아픈 경기였다. 그러니까 우리의 한계를 본다라는 거, 팬으로서 팀의 한계를 본다라는 게 상당히 고통스럽고 어, 괴로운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얘기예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퀄리티 차이는 어떻게 극복할 수 없지만 동기부여의 문제도 있고 딱 한 경기입니다. 리버풀을 매번 잡으란 얘기도 아니고 딱 한 경기만 리버풀에게 무승부를 가져오면 돼요. 저쪽이 홈 무패에 엄청난 강팀이긴 하지만 홈 무패란 얘기는 무승부를 가져가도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승부까지는 좀 가져갔어야 되지 않나. 세 골이나 넣, 내리 넣었는데 공격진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공격진도 못했긴 마찬가지지만 풀리식, 타미, 지루 어쨌건 결과물을 만들어냈고 세 골입니다. 세 골이면 우리가 세 골만 먹혀도, 세 골만 먹히는 것도 엄청 먹히는 거죠. 세 골만 먹혀도 비겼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비들에게 좀 실망이 크다. 어, 우리들, 우리 수비들에게 실망이 크다라는 얘기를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역시 우리 선수들을 비난하고 좀 씁쓸하다 이런 얘기하는 것이 좋지는 않습니다. 사실 최종전까지 갖고 가지 않아도 될 것을 최종전까지 갖고 가는 거에 대한 아쉬움은 있습니다. 오늘 역시 좋았던 건 풀리식이고요. 풀리식은 끝까지 자신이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는지 알았고, 마지막에 투입해가지고 조금 결과를 뒤집는다든가 동점을 만든다든가 램파드의 보관은 그런 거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풀리식이 경기력이 안 좋거나 경기에 뛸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 이 정도 경기력을 못 보여줬겠죠. 근데 나와서 오늘 열한 명 중에 가장 좋은 폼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가장 좋은 폼을 보여줬기 때문에 램파드 감독의 약간 비장의 무기 이런 식으로 사용하려고 그랬던 것 같고, 어느 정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적중을 했습니다. 다만 이십 퍼센트를 골을 먹히면서 날려먹은 감이 있지만 풀리식은 굉장히 좋은 폼을 보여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울브스에게 비기기만 해도 첼시는 챔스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웨스트햄에서 맨유가 비긴 거는 좀 뼈아팠고, 더 앞서서 토트넘이 레스터를 잡은 거, 그건 레스터에게 너무 뼈아픈 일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정말 최종전까지 봐버려야 되는, 진짜 이랬던, 이랬던 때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어, 이랬던 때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첼시가 챔스 경쟁에 정말 치열하게 가져간다. 제 기억으로는 어, 램파드 감독이 축구 한참 할 때 아스날과 첼시가 무슨 승점까지 따지고 중립 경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십이 십삼 시즌이었나 그럴 겁니다. 그때 이후로 최고의 이 상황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첼시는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만 맞대결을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레스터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보다는 울버햄튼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물론 울버햄튼이 굉장히 좋은 팀입니다. 하지만 첼시가 무승부만 일궈내면은 챔스권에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첼시가 희망을 놓을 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첼시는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 하, 울브스전에서 진다 그러면 저도 타격이 클 것 같습니다. 다 잡은 토끼를 놓쳐버리는 셈이 되기 때문에 어, 울, 울버햄튼전까지 진다 그러면 타격이 크지만 리버풀전은 잡아주길 바랬지만 잡을 수 없었다면 아, 비기기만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지만 결국엔 그러지 못했고요. 풀리식이 휴식을 그나마 많이 가져갔다라는 거, 바클리도 휴식을 가져갔다라는 거, 윌리안도 어쨌거나 휴식을 가져갔고 오도이 타미 폼이 나쁘지 않았다는 것까지 음, 그래서 리버풀보다는 한참 해볼만 하죠, 울버햄튼이. 그렇기 때문에 아, 희망을 놓지 않겠습니다. 첼시 팬으로서 희망을 놓지 않고 경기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의 우승, 삼십 년 만의 우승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